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다꾸 유튜버 럽홈입니다. 오늘은 작심 3일 다꾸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이렇게 3일씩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하니까 훨씬 빠릇빠릇하고 편집이 잘 되고 다꾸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2탄 영상 촬영했을 때 말을 하다가 갑자기 목소리 톤이 다운되는 그런 컷이 좀 있을 거예요. 그때 이후로 제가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목소리가 너무 안 나오고 목이 계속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일어나서 병원을 갔더니 <laughs> 중이염이 왔다고 해가지고 지금 목소리도 현재 나오지 않고 이렇게 좀 꽉 낀 것처럼 목소리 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영상 찍기로 저 혼자 챌린지를 시작했으니까 지켜야죠. 그래서 오늘은 7일 다꾸, 7, 8, 9일 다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Let's go! 첫 번째 다꾸는 제가 병원 갔다 와서 밥을 먹고 레몬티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런 멜리팩토리 작가님의 찻잔 공장이 있길래 이거 함께 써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아이유스튜디오 작가님 덤으로 주신 건데 이거 함께 써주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사실 이거랑 좀 어울리는 그런 스티커가 있긴 한데 모조지를 이쪽 부분에 써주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뭔가 공장이어서 이런 단추 마스킹 테이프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공장이니까 이런 사다리, 그리고 디저트 찻잔이니까 이거 하나 붙여볼게요. 이렇게 위아래로 딱 포인트 줬습니다. 어차피 이게 유태 스티커여가지고 포인트가 갈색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약간 가려지는데 상관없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붕어빵만 가려주면 여기 빵 컨셉들이 많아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축농증이 있지만 지금 <laughs> 여름이잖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켰는데 1단으로 켰거든요. 그래도 소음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붙여줬고요. 우선 배경지는 다 붙여준 것 같고 테무에서 구매한 메모지인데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붙여줄까요? 이게 모는 색상이 너무 진해가지고 캐릭터를 한 번씩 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메모지를 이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좋죠. 이쁘기도 하고 템을 빨리 없애서 다른 상품을 살 수 있도록 <laughs> 하는 것도 좋고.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 일하고 다닐 때 축농증이 심하게 와서 진짜 막 얼굴도 부을 때가 있었거든요. 딱 그때 증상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이쪽에다가 싹 붙여주고요. 이것도 이번에 신상으로 구매한 제품인데 갑자기 이런 얇은 마테들이 유행이더라고요. 근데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이런 빈 공간 있을 때 이거 딱 하나 붙여주면 아주 포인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쪽에 노란색이 있으니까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꿀 채취하는 것처럼 붙여줄게요. 웰리팩토리 작가님은 항상 피스도 크고 안에 있는 조각들도 많아가지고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도서는 뭔가 그 레시피북 같이 생겨가지고 없애진 않을게요. 약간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이쪽에 붙여주고 캐릭터는 손상되지 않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laughs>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약간 이쪽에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싹 없앴고요. 레일 깔아주고 찻잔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붙여줄게요. 뭔가 캐릭터들이 다 한 캐릭터로 몰려있는 것 같아서 이쪽에 하나 붙여주고 가깝게 붙여주고 뭔가 설탕 제조하는 것처럼 붙여줄게요. 공장처럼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사다리에 이런 꽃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피스가 작아서 이렇게 가려줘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 디저트도 같이 있고 수박은 리본으로 이렇게 예쁘게 가려줄게요. 아, 이게 튀기는 거? 물방울.
이렇게 붙여주고 점선인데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것처럼 붙여주면 이쁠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7월 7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7일 다꾸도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8일 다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8일은 유류 작가님 제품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왔고요. 한 패턴씩 붙여볼게요. 이렇게 위아래 붙여줬고요. 멜론 소다 같은 느낌인데 수박 다꾸 할 때 같이 써줘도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두 장 붙여볼게요. 이게 전체적으로 붙이지 않고 풀테이프를 조금씩만 붙이면 제가 잘못 붙였을 때 약간 띄어가지고 수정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류 작가님 팩에는 항상 이렇게 모조지가 함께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붙여서 빈 공간을 없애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유류 작가님이 리뉴얼 하시면서 스티커들이 이렇게 커졌거든요. 오늘 사용해준 스티커인데 커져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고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스티커로는 진짜 두 판 다꾸도 할 수 있어요. 약간 리본으로 연결되게끔 해주고요. 이쪽 부분에 초록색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수박도 하나 붙여주고 캐릭터 엄청 귀엽죠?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뭔가 화살표 같이 생겼어요. <laughs> 수저 붙여주고 수박도 함께 붙여주겠습니다. 요거 붙여줄 때가요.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붙여주고 수박 하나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하나 해줄게요. 그리고 수박 먹고 있는 아이들 깔끔하게 여기까지 붙여줄게요. 이쁘죠? 스타도 붙여주고 이렇게 별이 수박 패턴이에요. 너무 이쁜데요? 이렇게 파란 별도 있습니다. 수박 껍데기를 쓴 수박 속살도 있고요. <laughs> 이렇게까지만 붙여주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목표가 아끼지 말고 팍팍 써서 새로운 걸 신상을 이쁘게 사자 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8일 다꾸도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9일 다꾸 한번 해볼게요. 9일 다꾸는 오랜만에 이 스티커를 가지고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작가님 활동 안 하셔가지고 진짜 너무 아쉬운? 그래도 하늘색이 좀 들어가니까 요거랑 오늘은 좀 연두색, 파랑색, 노랑색 잡고 갈 거고 이렇게 붙여주고 이쪽에 이제 글씨를 쓰기 어려우니까 이 부분에 붙여볼게요. 약간 중간 사이즈에 붙여줬고요. 그리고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지 싹 뜯어줄게요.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딸기 모조지인데 레몬 모조지처럼 변경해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쪽 부분에 하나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가려주고 레몬 착즙하는 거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이렇게 붙여주고요. 옛날에 덤으로 받았던 모조지도 오려서 붙여줬어요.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요. 약간 이렇게 <laughs> 붙여주고 이거는 그때 씩씩인 하우스 작가님 오리고 남은 모조지인데 이쪽 패턴을 좀 없애고 싶어서 대충 <laughs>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어차피 티도 안 나가지고 이렇게 붙여주고요. 뭔가 다꾸 자린고비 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사실 왜 여기다 붙이냐면 여기 아랫부분이 약간 신경 쓰여서 같은 배치면 약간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터치! <laughs> 마시멜로 구우는 것처럼 보이죠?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요. 오늘 레몬 차를 마셔가지고 이 스티커와 어울릴 것 같아서 붙였는데 진짜 짱 이쁩니다. 이런 식으로 시원한 레몬티에 레몬 음료, 레모네이드 붙여주고 레몬 타르트, 레몬 쪽에다도 하나 붙여주고 레몬, 마들렌 오늘은 한 판 다꾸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이쪽 말고 이쪽으로 포인트 주고 시도는 부연. 이쁘죠? 엄청 마음에 듭니다. 약간 크림, 아니. 오늘은 한 판 다꾸 완성입니다. 헉, 엄청 마음에 들어요. 진한 초록색 말고 연한 초록색으로 붙여볼게요. 공구 이렇게 붙여줄게요. 여기에 진한 초록색이 들어가면 너무 숫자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좀 연한 초록색으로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7월 7일 다꾸, 7월 8일 다꾸, 7월 9일 다꾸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4탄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